최근 SK하이닉스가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기로 확정이 났습니다. 그 규모는 6,600억 원 규모인데 이러한 보조금의 최종 계약에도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지지부진하죠. 오늘은 제가 SK하이닉스의 현 상황과 대응 방법을 모조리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반갑습니다. 김종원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SK하이닉스는 미국에서 보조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규모가 6천억 원 이상이라 적은 금액이 절대 아닌데 왜 주가가 이 모양일까요? 그 이유는 SK하이닉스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이크론이라는 미국 최대의 메모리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의 수요 약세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타격을 준 것인데요. 실제로 마이크론은 글로벌 메모리 시장의 선두기업 중 하나로 그들의 실적이 국내 메모리 업계의 향후 전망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로 활용이 됩니다. 근데 이런 기업에서 실적이 지지부진하게 나오니까 그 불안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가격이 하락을 한 것이죠. 하지만 메모리 사업은 절대 망할 수가 없죠. 지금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부품이 바로 메모리 칩이고 그 중에서도 HBM은 최고의 수요를 자랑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HBM을 생산하는 기업 중 1위는 바로 SK하이닉스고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SK하이닉스는 HBM 관련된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하면 그렇게 AI 관련된 주식들이 많이 보이시죠? 그만큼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AI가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AI 관련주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도 실제 데이터로 밝혀져 있고요. 하지만 AI가 그냥 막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AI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고성능 메모리 솔루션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HBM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SK하이닉스가 이 HBM을 다루는 기업에서 1위죠. 2위가 삼성전자입니다. 물론 엎치락 뒤치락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대한민국에서는 상당히 높은 입지를 다지고 있다는 겁니다. SK하이닉스는 이번에 HBM 관련된 제품의 성능과 품질을 향상시켰고 다양한 기업과 국가의 요구에 맞춰 인증 과정을 통해 제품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이 HBM은 SK하이닉스가 이전부터 다루고 있었던 주요 사업인데요. 실제로 2023년 4분기부터 계획에 착수를 해 흑자를 내고 있었고 2018년도부터 다양한 기업들과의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당대 최대 매출 달성에 기여하며 반도체 슈퍼 호황기를 이끈 바가 있죠. 특히 SK하이닉스의 부사장은 고객과의 신뢰와 고객 중심의 사고를 가질 것을 당부하고 있고 덕분에 기업 이미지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제는 20, 30대 젊은 사람들에게 어디 입사하고 싶냐고 물어보면 예전에는 삼성전자가 1위였지만 이제는 SK하이닉스라고 답을 할 정도예요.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AI가 시장을 지배할 것은 기정사실이고 이 AI에 들어가는 고대역 메모리를 납품하는 SK하이닉스는 앞으로도 시장의 수혜를 톡톡히 받을 것이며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어차피 SK하이닉스 가격 안전하게 올라갈 거니까 묻어두시고 여유롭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요.
현재 손실이 있거나 계좌를 조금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돈이 몰리는 테마 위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얼마든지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과 같은 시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4차 시대를 책임질 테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시청자분들은 지금 이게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내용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영상 앞으로 1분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선 앞으로 찾아올 4차 산업을 책임질 대장 테마는 AI, Artificial Intelligence입니다. 엔비디아 또한 바로 이 AI 개발에 필요한 반도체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회사다 보니 최근 들어 엄청나게 급등세를 이룬 거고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로봇과 자율주행, 그리고 메타버스와 그린 사업 등 한여름에 소나기처럼 매섭게 지나간 테마들 또한 이 AI로부터 파생된 테마들이기에 현재 AI 시장은 전 세계의 주식시장을 책임질 수 있는 상황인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자인 일론 머스크 또한 멀지 않은 미래에 AI를 활용한 산업들의 비전을 밝혔으며, 현재 미국 정부와 중국 정부도 AI 반도체를 활용한 양자 컴퓨터와 인공지능 등 AI 개발 투자를 아끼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AI 기술진에게 연봉 2억을 제시하면서 스카우트 중이지만 미국은 22억을 주면서 AI 기술자들을 영입하고 있는 실정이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기업 중 하나인 블랙록은 2018년 최초 인공지능 개발 후 많은 것들이 변했으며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찾아온다고 발표를 함과 동시에 1000조 원 중 100조 원 이상을 AI 포트로 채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종목들, 미래 가치가 확실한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머리보단 당장의 현실이 중요하기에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찾아다니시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해당 정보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아까 소개해드린 블랙록에서 최근 2년 동안 50조 원을 쏟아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 내용이 공개가 되고 난다면 이 자료에 적힌 종목들은 단언컨대 50배, 100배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데요. 많은 금액을 투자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10,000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이라도 담으시고 진짜 올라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기회엔 큰 기회를 잡지 못하셨더라도 다음 기회에 직접 들어가시면 되시니까요. 혹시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를 못 믿으시겠다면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선택권을 드리는 것이고 이 기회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오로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대신 저는 채널을 키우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한테는 <laughs> 이거 영상 만드는 거 너무 힘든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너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미래가치가 훌륭하며 우리에게 안정적인 수익률로 보답해줄 50배, 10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단 영상에서는 바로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수익을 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절대로 종목을 빌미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유료방 업자들이 해당 정보를 돈 주고 팔아먹는다는 제보를 너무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만 종목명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4차 산업시대에 발맞춰 50배, 100배의 성장력을 예상하는 종목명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죠. 010-8320-2240 위 번호로 유료방과 업자들을 걸러내기 위해, 그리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 AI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업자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종목명이 포함된 비공개 영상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010-8320-2240 위 번호로 AI라고 보내주시면 종목명이 포함된 비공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이 추워지고 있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